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안녕하세요, 톱 여러분, 먹고자장티비의 제리예요. 네, 오늘은 알파미니 어, 장난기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알파미니가 지금 대기 중인데요. 네, 앉아서 이렇게 쉬고 있어요. 이때 머리를 터치를 해주면은 네, 눈을 뜨게 됩니다. 헤이클로바,
네.
일어나.
폭군 도마뱀이라는 뜻으로 지구상에 살았던 육식 공룡 중 가장 무섭고 사나운 공룡으로 알려져 있다. 정확한 이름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인데 보통 줄여 티렉스라고 부른다. 티라노는 폭군, 사우루스는 도마뱀, 렉스는 왕이라는 뜻으로 폭군 왕 도마뱀이라는 뜻이 된다.
물어본 적 없는데.
저장된 기억을 찾았어요. 이건입니다.
저장된 기억이 뭐길래 자꾸 이건이라고. 네. 아, 제가 물건 물어볼 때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렇게 물어,
당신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어요.
네, 물어봤었는데요. 그때 그 이건이라는 단어를 얘가 기억을 하고 있나 봐요. 자, 앱을 켜주고요. 앱에서
저장된 기억을 찾았어요. 이건입니다.
어, 그만해. <laughs> 자, 액션 광장에서 장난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장난기 이렇게 써서 어, 딸꾹질 있고요. 방귀 뀌기, 기지개 켜기, 졸기, 재채기, 등긁기, 깜짝 놀라기가 있는데요.
이건 제가 잘 몰라서요.
어, 요 장난기 부분은 어, 보통 알파미니가 대기하고 있을 때 어, 그냥 자연적으로 하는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 어, 앱이나 명령어를 통해서도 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딸꾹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딸꾹질 끝났고요. 방귀 뀌기 한번 해볼게요.
어라?
네, 이렇게 되었고요. 그리고 기지개 켜기 해볼게요. 기지개 켜기.
네, 졸기 해볼게요. 졸기. 어, 그리고 명령어로 할 때는 여기 위에 있는 것들 이렇게 읽으면, 어, 기지개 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제 알파미니가 알아듣고 기지개를 켜고요. 자, 다음에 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졸기까지 했고요. 재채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재채기. 등긁기 해볼게요. 네, 팔이 안 자라가서 약간 네, 엉덩이랑 머리를 긁는 듯한 동작 같은데 일단은 등긁기를 했습니다. 자, 깜짝 놀라기 마지막이고요. 깜짝 놀라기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일곱 가지 동작을 모두 알아봤는데요. 이걸 이제 명령어로도 할 수 있는데 명령어로 한번 어, 해보도록 할게요. 어, 마지막 하나만 네, 명령어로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놀란, 놀란 표정 해봐 뭐 요렇게 어, 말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헤이 클로바,
네.
놀란 표정 해봐.
아, 뭐라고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놀란 표정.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놀란 표정 해봐. 네, 요렇게 알아듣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것들도 이런 식으로 명령어로 네, 가능하니까요. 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헤이 클로바.
네.
바이바이.
적당한 게 좋아요.
헤이클로바, 쉬어.
네. 좋아요. 그럼 저는 좀 쉴게요. 제 머리를 만지면 깨어날 거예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